차단기로 가서 상대편보다 먼저 배치해. 다른 건 상관없으니까.
아, 퍽, 아무도 안 들어와.
차단기가 준비됐다.
<laughs> 시작하자마자 3명 잡았는데. 헤비 다운. 뭐야. 안에 하나.
일석이조.
바보. 뭐야. 나이스.
번째 기둥의 타이탄처럼 싸우더군.
앞에 에너지. 한 발. 한 발 빽빽. 따, 돌진.
2명 처치. 3명 처치. 함께일 때 강하다. 아주 좋아. 자네 팀이 차단기를 배치했군.
아, 퍽.
오, 이럴 수가.
살려줘.
<laughs>
와, 미친 헤비 뺏김. 잘 맞추네. 헤비 먹었어요. 와우. 와, 잘 쏜다.
상대편 금고를 차지할 때다.
아, 헤비가 있어야 되는데. 와, 예측샷을 때리네.
일석이조.
아, 퍽. 들어오라고. 그쵸? 예측샷 지리네. 저 들어가서 그냥 와드 박을게요. 된다면! 됐다.
해킹이 진행 중이다. 2명 처치.
조심.
아군이 상대편 금고를 차지했다. 훌륭한 협동정신이야.
막 돌파하면은 막 뭐지?
잘 버텨봐. 자네가 선두야.
3ward도 있고 막, 씨. 변태 소리도 많아. 쟤네도, 예, 쟤네도 two ward인데.
자넨 진정한 타이탄답게 전쟁을 치르는군.
죽어, 임마. 왜 안 죽어? 아, 쉣.
차단기가 보정되었다.
상위팟이구나. 상위팟인가? 이렇게. 되게 세졌네. 잘 쏘네.
일석이조. 3명 처치.
오! 한 명 더. 까비? 아, 한 명만 잡아줘, 얘들아. 어딨어, 있네. 아이씨. 계속 세 명씩 잡는데. 쉴드 깔아줄게, 쉴드 깔아줄게. 오.
자네 편이 차단기를 배치했어. 일석이조. 함께 싸우는 화력팀은 오래도록 함께 가지.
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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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 나 궁 또 찼어. <laughs>
상대편 금고가 노출됐군.
와드 깔러, 와드 깔러 가.
쳐들어가서 해킹해버려. 가서 본때를 보여주도록.
아씨. 트랙턴 있거든요? 뭘지 모르겠네, 내가 나한테. 나이스. 써버려, 그냥.
해킹이 진행 중이다.
아, 게이드.
차례대로 손에 넣는군.
아, 미안, 얘들아, 인성질 아니야.
아군이 상대편 금고를 해킹했다. 매치 포인트다. 금고를 차지하면 이긴다.
이번 판에도 와드 생기면 대박이겠다. 으아, 나 뺀. 와, 까비, 씨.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쪽으로 나오네. 나이스.
차단기가 준비됐다.
와, 씨, 개 아프네. 나머지 안쪽.
일석이조.
아씨, 어떡하지?
자네가 차단기를 배치했군.
점령했고, 궁 한 50% 남았고, 하나 연막인데.
승리가 코앞이. 금고를 해킹하면 이길 수 있어.
네.
일심동체 정신이군. 마음에 들어.
정면 입구. 지나갑니다. 궁이나 써라, 얘들아, 씨. 탄 많이 빠졌는데. 까비. 와, 쉣, 내린틸. 아, 내 헤비. 아니, 개맞네. 어떻게 뚫지? 헤비 50초. 어? 어? 어디다 서.
무명 처치. 해킹이 진행 중이다.
아, 퍽. 아, 내 밀리. 네. 어, 좋아. 질거. 시간 근데 애매한디?
앞으로 30초. 아직 안 끝났다.
한타만 들어가서 밟으면 될 것 같은데.
적의 폭주를 중단시켰군.
어, 저도 슈퍼 있어요. <laughs> 잠깐만. 감.
좋아.
Let's go, let's go. 저 왼쪽으로 들어가요.
오 아니면 도다.
오케이, 오케이. 호호.
해킹이 진행 중이다. 금고를 빼앗으라고.
<laughs> 개 난장판이네. 응, 안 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그건 모르겠다. <laughs> 까비.
네, 끝나면 돼요. 3초.
이번엔 놓쳤군. 상대편이 금고를 지켜냈다.
씨, 궁 벌써 40%인데?
매치 포인트다.
14,000 딜.
금고를 차지하면 이긴다.
저희도 궁 많이 써가지고. 개씨 무식하게 때리네. 와, 퍽! 둘.
차단기가 준비됐다.
안 들어오겠죠? 나이스.
두명 처치.
안에 다운. 나이스. 와, 퍽. 왼쪽에 유탄, 오른쪽에 그 모시기 이상한 거.
아주 잘하고 있어.
아빠, 아빠. 탄 없앤데요.
차단기가 작동 중이야. 잘했어.
저도 슈퍼 있거든요. 들어갈게요. 해보고 들어가자.
승리가 코앞이군. 금고를 해킹하면 이길 수 있어. 좋아.
안 돼! 죽일 수 없어! 죽일 수 없어! 죽일 수 없어! 아, 미친 헤비. 아, 헤비 먹고 궁 쓰면 최고의 마무리인데. 저 들어가요, 쓰러.
해킹이 진행 중이다.
일단 스페셜이 없음. 몇 발을 쏘는 거야?
금고를 해킹했군. 승리의 전리품은 자네 거야.
오, 무서워. 살았지롱.
내 작품을 봐. 뒤엉킨 해안은 자기를 공격한 게 누군지도 모를 거야. 아, 그건 바로 자네일.
쟤네는 17,000 들씩 먹.